안녕하세요, 말코입니다. 오늘이, 오늘 드디어 귀국하는 날인데, 어, 귀국 전에 쇼핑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는 그 일본 여행이자 귀국하는 날인데, 귀국 <clears throat> 비행기는 저녁 일곱 시 반이라서 좀 많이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한 오후쯤에 지금 점심을 먹고 쇼핑을 좀 하다가 귀-, 귀국하려고 합니다.
갑시다.
아, 잠깐.
네.
형, 저희 것도 같이 맡겨줬던데. 감사합니다.
어, 다 맡겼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안 되면은 길에서 먹어야 돼.
그렇게라도 되면 좋겠다.
뭐야, 왜 이렇게 웨이팅이야?
웨이팅이다.
여기야? 식당이?
웨이팅인가 보다.
웨이팅인가 봐.
네, 좀 고급스럽다.
고급스러운데 막 엄청 비싸지도 않고 괜찮았어.
네.
좋습니다. 조스.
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인, 한국인은 아니고 한국어 능력자고?
이거 다 보면 다 취향이
튀김이
이게 추천 메뉴라고 하고요.
메인이 튀김이네.
아, 이거 두 개, 두 개하고 이걸 하나랑 이거는 진짜.
이거는 뭐지? 아, 음료구나. 우나기 메뉴 아리마스까?
はい。
우나기 메뉴.
うなぎのメニュー。えー、The yesterday's menu?
Yes, yes.
뭐 시켰어? 장어덮밥?
두 개. 점심 저녁을 다 생각하고.
아니요, 지금 장어덮밥을 찾고 있는데 지금 어, 어저께 음식이라고 해서 그거를 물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응. 음.
어제, 어제는 나왔나 봐요.
어저께 먹었어.
어제는 메뉴에 있었는데 우리가
Oh, excuse me. The unagi, it takes forty minutes. Is it okay for you?
What?
forty minutes it takes.
forty minutes.
Yeah, yeah.
아, it takes forty minutes. 사십 분 괜찮아?
아,
안 괜찮아.
大丈夫です。
<laughs> 大丈夫。一つですか？
We'll think about other menus.
他の メニューを選びます。
あ、他のメニュー。はい、かしこまりまし
메, 메뉴 뭐뭐 있?
저 제일 비싼 거 먹을래. 그나마 여기서 비싼 건 삼천오백 엔짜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스페셜?
네.
た。はい。
このメニューふたつと。
えー、牛円をふたつ。はい。
내가 또
어?
괜찮아.
One more soup.
괜찮아.
고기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응.
여기 고기 이거 보고 고기인 줄 알았어요.
어.
어, 에, 에.
에, 하나, 둘, 셋.
이거 찍어야
아, 텐동 되게 크게 나온다.
이거는 배 부를 것 같은데 나는?
그니까.
이게
오, 뭐야? 오. 아, 이게 고기가 있고 없고 차이구나.
와,
우와. 야,
찍어야 돼.
너무 맛있겠다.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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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고기 하나 먹을래?
대박이다.
미소장국 진짜 언제 먹어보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해장국 맛있어.
어, 왼손잡이네, 너?
네. 음.
음, 맛있어.
오이.
음. 소고기인데 이걸? 누나 하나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소고기가.
한 개만 다른 거 먹을게.
야, 동이
음,
소주 하나씩 마실래?
너도 고기 하나 먹어. 소고기야, 소고기. 동이도 먹을래?
아, 괜찮아요. 아, 저 괜찮아요.
너도 먹어. 하나 하나 먹어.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어.
맛있다.
장국이 여기가 더 맛있네. 장국이 더 맛있네요.
역시 궁금해.
여기 원래 아침마다 여기 먹고 올 것 같은데.
응? 응.
음, 진짜 이건 맛있다.
점심 때. 응.
너무 맛있다.
그리고 공간이 너무 좋아.
와,
라, 라멘 먹었어? 라멘 한 번 먹을 거야?
일 일차 때 먹었어요.
어? 어.
일 일차 때 먹었어요.
라멘 한 번 먹을 계획 있나 했어.
와. 동아, 너 이거 진짜 안 먹으면은 후회해. 어?
내 거 먹어, 내 거.
진짜 안 먹으면 후회해.
야.
음.
간장 더 달라고 어떻게 하지?
더 줄 것 같은데.
아, 근데 가격이 미쳤는데 이렇게 고급스러운데 가격이.
음. 가격이 너무 괜찮지 않아?
네.
아, 일본에서도 이 정도는 좋은 편이야?
네, 좋은 편이에요, 완전. 호진이가 잘 고른 거예요, 진짜. 호진이는 너 고른, 너 고른 거야?
그냥 여기 전부 다 보면은 각자 왔잖아요.
음.
여기 한 번씩 보고 어? 여기 뭐지? 하면서 체크 막 찜하고 왔어.
나도 체크인하러 올 때 나도 나도 찜콩했어.
음.
어? 여기 너무 맛있을 것 같다.
괜찮네.
근데 누구라도 여기 지나가면 궁금해할 만한 뭔가 비주얼이었어, 여기.
음.
아, 약간 허름한데 갑자기 너무 예쁜 게 딱 있어가지고.
아니, 음. 음. 와사비야 그냥 먹어도 안, 쪽 안 쏘요. 그냥 살짝만 먹어도 그렇게 많이 톡 쏘지는 않더라고요.
스토리를 두 개 붙여서 올리니까 계속 이것만 보는 거야.
나도, 나도 올리려다가 그 생각함.
왜, 왜?
같은 데서. 아니, 스토리 여기서 어제 먹은 거 올리고 아침에 또 올리자니까 계속 여기 상주하는 사람 같아.
음.
홍보가 아니야.
아씨.
음.
응, 응.
달라. 더워.
네? 더워? 아이, 맛있다.
지유, 지유에 왔습니다. 이런 블레이저도 있어. 이거 사만 원.
너무 싼데요?
삼만 구천, 아, 삼천구백구십 원. 어, 더워라.
저는 메이드가 꼭 가보고 싶겠어요.
여, 여 근처인데? 여기, 여기 근처.
민호 잠시만요.
아, 드디어 나리타 공항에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일본. 자, 여기는 나리타 공항이고요. 여기 제삼 터미널이에요. 여덟 시 십 분으로 변경됐다고 하네요. 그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초밥을 먹을까요? 스탠드 초밥이라고 하나요? 아,
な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oy sauce and wasabi.
はい.
Already. これイカね。イカ。
다음은 우동이다. 돼지고기 샤브샤브랑 무슨 튀김인데 까먹었어요. 튀김 두 개랑 음. 이제 탑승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탑승장에 도착을 해서 여기서 비행기 탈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